먼저 전영상을 안 보신 분들께선 전영상 시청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 만약 전영상을 안 보셨다면 영상이 계속 느릴 것입니다. 이 정도면 다 같겠죠? 그럼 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. 뇌지컬 강의 1편입니다. 먼저 사격장에 들어오고요. 좌우 이동을 킵니다. 저기로 이동. 여기 서 있으면 계속 빼고만은 봇이 있을 겁니다. 한 명만 정합니다. 짧게 peeking을 해줍니다. 저 봇도 확인해주세요. 플래시. 잡고, 잡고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. 총알이 이렇게 빗나가도 상대는 플래시 때문에 안 보입니다. 바로 신속 돌려주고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요루 peek해주고요. 뒤뚫겠습니다. 여기서 차peek, 요루 텔 사운드.
를 설치했어.
방금 총알이 많이 빗나갔지만 침착하게 하니깐 죽였죠. 헤븐의 로브 따라갑니다. 힘이 안 죽였어도 일명은 잡을 수 있었겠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캐튼 승리. 또 다른 뇌지컬 강의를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